지금 우리 아기는 모빌을 보다가 잠이 들었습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원래 태어났을 땐 3kg였는데 집에 온 지 20일 만에 5kg로 벌크업 중. 오늘은 태어난 지 34일 되는 날입니다. 깨지마. 깨지마, 깨지마, 깨지마. 아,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울길래 데리고 왔습니다.
오늘은 육아를 하면서 집관을 찍어볼 예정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완전 개판되는 꼴을.
뭘 기대해요. 일단 경기 보기 전에 우리 민준이 목욕을 시키고 분유를 다 먹이고 경기를 볼 예정이에요. 아직은 아기가 너무 어려서 한 50일 좀 지나면 경기장 가서 같이 이제 직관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전까지는 당분간 이렇게 직관해야 될 것 같아요.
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 오케이, 다 됐어, 다 됐어. 헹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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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준아 헹군다.
씻고 왔어요. 일단 기저귀 볼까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배고프지? 아, 잠깐만. 요거는 저희가 쓰다가 너무 괜찮은 제품이라서 지금 소개시켜 주려고. 민준이, 얼른 바르고 밥 먹자. 얼른 바르고 밥 먹자. 요거 엄청 촉촉하고 보습도 잘 되고 있더라고요. 원래 애기들한테 성분 좋은 걸 발라야 되는데 원래 엄마들이 막 어떤 거 발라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? 그래서 성분 좋은 거 확인해보고 이거는 유해 성분이 없어가지고 망가에 대해서도 추천하는 제품이거든요. 바르고 다리도 바르고. 우리 애기가 지금 배가 고파요.
<laughs> 지금 밥 먹을 시간이 다 됐습니다.
향도 없다.
맞아, 무향이야, 무향.
향도 없어.
다 했어, 다 했어. 그리고 이거는 soothing 젤인데 애기들 태열이랑 침독 오르면 이렇게 발라주면 아이고 귀여워. 금방, 아이고 먹을란다. 금방 깔아앉는데요. 그래서 냉장고에 넣고 바르는 애기 엄마들도 있더라고요. 시원하니까. 매끈매끈해! 먹으면 안 돼, 먹으면 안 돼. 매끈매끈해! 이거 원래 알죠? 애기들 키우면 목소리 톤이 올라가는 거. 통통해요! <laughs> 아이고 시원해요. 다 했어요. 끝! 옷 입으면 된다 이제. 완전 맨들맨들하지 않아?
응.
촉촉해 보이지?
얼굴에 빛이 나.
광이 나!
응. 물광이네, 물광.
이거는 클라리케 제품입니다. 에! <laughs>
예, 그렇습니다. 예.
맞습니다. 제 애기 키우는 게 장난 아니죠?
쉽지 않습니다.
겁나 힘들어요. 지금 에어컨 빵빵하게 트는데 너무 땀이 나 나한테. 아이고 예쁘다. 맘마 먹을까? <laughs> 귀여워. 콩이 귀여워. 이게 요즘 저희 집 풍경입니다. 이러고 있습니다. 저희는. 시작! 대구랑 강원 경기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지금 강원에는 김천 상무에서 이제 복귀하신 서민우 선수랑, 그리고
모재현 선수, 김대원 선수 총 3명 다 선발 출전했습니다.
근데 강원에 비가 안 오네.
그리고 비 엄청 많이 올 줄 알았는데.
여기 비 엄청 많이 오는데.
어?
가브리엘!
와! 와, 저걸 못 넣다니. 와.
너무 소리 질렀다. 깜짝 놀랐다.
민준아, 밥 먹고 있지?
아니 저거 무조건 들어가는 줄 알았어 나.
아, 진짜 이거는 진짜 넣었어야 됐어. 아니, 카이오의 실수를. 와,
진짜 살짝 빗나갔어.
이거 크다. 알레대구.
나 김주공 선수 되게 좋더라.
이게 엄청난 강점은 없는데 단점이 없어.
헐? 양민혁 나왔어?
맞다, 오늘 양민혁 팬사인회 했을걸?
<clears throat> 생각보다 <clears throat> 이 콩이 애기를 잘 봐요.
제가 좀 잘 재웁니다.
목욕하는 거 빼고.
이걸로 재우는 게 아니고 토닥토닥 이걸로.
그래서 같이 육아하고 있어요.
같이 하니까 힘들지 않아. 아니, 힘든데 덜 힘들지.
확실하나?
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지.
아, 와, 김천 라인이.
김재현, 무재현.
응, 김천 라인이 바로 골라버렸어.
김재현이 프리킥 차서 무재현이 넣었다.
응, 헤딩골.
못 막아, 못 막아.
응, 못 막아 놓쳤어. 그러니까 또 세트피스로 또 골 먹혔네. 근데 이번 라운드부터 3명이 왔잖아, 전역자들이. 3명이 오면서 진짜 팀이 거의 바뀌었어. 너무 1군급이 3명이 와버렸어. 형아 맞지?
1대, 아.
야, 그물이야. 밖이야, 밖에.
어?
밖이야, 밖에. 밖이야.
나 진짜 골 들어간 줄 알았어.
아니, 뒤에 관중도 막 손 흔들길래 골인 줄 알았거든? 야, 그물이야. 와, 밖이야 이러잖아, 정경호도.
그러니까 실제로 봐도 이게 몰라.
응.
선수들도 바퀴야 이러는데.
옵사이드도 아니야.
이번에 교체한 선수야?
어, 아, 밖이야. 봐봐, 뒤에 좋아 죽거든, 완전 관중들. 봐봐, 손 다 흔들고 와 하고 있는데.
그러니까 이거 완전 페이크 당했어.
밖이야. 응. 이야.
끝났다. Game over. 저희 패 인정합니다. 오늘 두들겨 맞았다. 우리 실점 진짜 많다.
아, 멍 때렸다, 멍 때렸다.
멍 때려.
아, 잠깐 인천이랑 대구는 왔다 갔다 이거 하고, 우리가 부산 원정을 가고, 저 갑자기 기억을 하고 있어. 에휴.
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저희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렇게 또 지는 경기만 올리는 것 같은데요. 전 후반에 그래도 교체를 빨리 해가지고 뭔가 좀 바뀔 줄 알았는데 바뀌지 않고 이렇게 또 대패하게 되었습니다.
3대 0으로 지자마자 민준이가 악몽을 꾸나 보다. 끙끙거리고.
얼른 저희가 대팍에 가서 같이 직관하면서 응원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안녕.